안녕하세요. 낚시 유튜버 밀루유떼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추운 겨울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? 밀루유떼도 여러분들하고 비슷하게 집에서만 보내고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코로나가 전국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가급적 외출을 삼가하고 집에서 조용히 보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미리 예고해 드린 대로 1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전에 제가 게시판을 통해서 예고를 했는데요. 연초이다 보니까 이것저것 좀 하는 일이 많아가지고 이벤트 영상이 늦게 올라왔습니다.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1월 구독자 이벤트 선물을 공개를 할게요. 게시판을 통해서 한번 이미지를 보여드렸는데, 자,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구독자 이벤트는 지금 빙어 낚시 아이스 로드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빙어뿐만 아니라 산천어 낚시도 가능하니까 필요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제품 이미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간단하게 아이스 로드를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제품명은 피나투라 누드스틱 아이스로드 제품이고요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로드 길이가 길지 않아 가지고요. 빙어 낚시나 아니면 산천어 낚시 준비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해당 제품은 털보 낚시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당첨이 안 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털보 낚시 쇼핑몰에 오셔가지고 겨울 낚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구독자 이벤트 응모 기간은 1월 31일 일요일까지 진행을 하고요. 당일 저녁 9시부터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밀루유떼가 준비한 겨울 낚시 아이스 로드는 총 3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많은 분들이 낚시를 출조하고 싶어 하겠지만 지금 코로나가 국내에도 심각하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<laughs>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빙어 낚시 로드 잘 준비하셨다가 내년에 코로나가 없어지면은 그때 마음 편하게 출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이것으로 해서 밀루유떼 유튜브 채널 1월 구독자 이벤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달 새로운 이벤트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